여러분들, 서교동 아이덴티티 커피랩이고요. 공지해드렸던 그 100만원어치 무료 커피 이벤트를 지금 막 시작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1시 3분이고요. 아주 핫한 광경이죠? 기부해주신 분이 카메라 좀 찍어주시기로 했는데, 예, 안 오시네요. 왜 안 오는 거? 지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1시까지인데 지금 4분 늦으신 아, 많이 늦으신 오시고 계시대요?
아니, 45분까지 오라 그랬어 내가. 지금 20분 늦었어. 예. 야, 기가 막히죠? 기부의 주인공. 죄송합니다. 자, 지금 수인님께서 100만원 결제하셨거든요? 기분이 어떠세요?
떨립니다.
<laughs> 뭐 드실 거예요?
제일 맛있는 거.
콜롬비아 라팔마 게이샤 따뜻한 걸로?
네.
네, 따뜻한 거 하나 주시고요. 야, 2만원 또 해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금 10분 만에 10만원 가량이 팔렸어요. 여기서 뭐 하시나요?
저 여기 갑자기 안 치셔가지고 지금.
아, 누구신지 소개 좀 해주세요.
<laughs> 아, 저 도안에 운영을 맡고 있는 이건민이라고 합니다.
아, This is Min.
예, 맞습니다.
영어 이름 This is Min 맞죠?
건민리로 불리고 있습니다.
아, 건민이.
<laughs> 네, 맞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 콜롬비아 라.
따뜻한 걸로?
아니, 아이스로.
네. 대표님, 이분이 게이샤 아이스로 드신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따뜻한 걸로 먹겠습니다. <laughs> 기부 아까 했어요.
감사합니다. 평소에 기부해 보신 적 있나요?
예전에 10,000원씩 기부했다가 요새는 좀 안 하고 있거든요.
다시 한번 좋은 기회를 한번 더 해보는, 잘 오셨습니다.
예. 삥타이거님이 하시니까.
아유, 지금 2호점 준비 잘 돼가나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기부는 QR코드로 자기가 할 만큼만 그냥 편하게 1원도 해도 돼. 1원도 상관없어요.
아, 윤병호에게 보내는 거구나.
예, 아, 저한테, 아유, 그 문제 있나요? 아, 문제 있나요? 제가 뭐, 띵방 치진 않아요.
아니, 당황해가지고. <laughs> 알겠.
예. 얼마 하실 건가요?
50만 원.
야, 여기 클라리멘토 대표님께서 50만원 기부하셨습니다. 와, 미쳤다. 50만원. 감사합니다. 예, 예, 맛있게 해드릴게요.
네.
TXT 대표님이시고요. 아, 또.
제일 비싼 게 콜롬비아 라팔마.
그쵸. 라팔마 게이샤.
네, 따뜻하게 한 잔 부탁드립니다. 저는 현금으로 가져왔습니다.
아, 현금.
이것도 50만 원.
아, 50만 원. 여기도 우리 TXT 대표님께서 50만 원을 또, 아.
현금.
감사합니다.
영상을 방금 다시 봐가지고 이렇게라도 같이 기부하려고.
예, 예, 예. 억지로 하실 필요는 없어요.
아니, 저희 보다가
예. 아, 진짜요?
하시는 거 자세히 봐가지고 썸네일로만 봤다가.
아, 영상을 안 보셨구나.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아, 이게 그 보호 종료된 청소년들을 위해서 기부가 될 예정이니까, 예, 감사합니다. 아, 5만원 또, 아, 우리 감사합니다. 5만원.
제일 높은 금액 다음이 얼마였을까요?
50만원 밑에가 5만원.
50만 원보다 조금 더 하겠습니다.
오!
<laughs> 아니요.
51만원?
60만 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60만원. 우리 도안 대표님께서 60만원 기부. 와.
이게 경매 아니에요. 경매 아니에요. 아, 우리 유댕이, 우리 도덕과 규범의 바리스타. 안녕하세요. 커피 한 잔 때려야지. 뭐 드실 거예요?
필터.
비싼 거 먹어. 10,000원짜리. 예, 따뜻하게.
네. 근데 너무 좋은 취지인 것 같아요.
어우, 감사합니다. 사장님 왜 안 와?
사장님 지금 대타 때문에 묶여 있다고 해가지고 이따 오실 것 같긴 해요.
아,
제일 비싼 걸로 이제 공짜 커피 때리러 왔는데.
<laughs> 공짜 커피니까 요거 제일 비싼 거.
아, 아이스는 안 되나요?
아이스 됩니다. 근데 아이스를 먹을 거면은 그냥 아메리카노로 좀 추천해요.
네. 그럼 그걸로 할게요.
이거 관심 없어요?
이게 뭐예요?
기부.
지금 돈 많아가지고 기부 한번 해.
선글라스가 일단 돈이 많아 보여. 이거 뭐 하는지 아는 거예요? 근데?
뭐예요, 이게?
아, 몰라요?
이게 뭐예요?
100만 원어치를 공짜로 이제 저희가 드리는 건데 보호 종료된 청소년들 기부하는 데 쓰이는 그 모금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좋은 거네요? 아, 그럼 시원하게 3만 원 하겠습니다.
아, 우리 또 여기가 뭔지 모르고 오셨는데 3만 원 그냥 바로 기부. 와, 대단하신. 아유, 감사합니다.
지가 늦게 왔으면서
<laughs> 왜 늦었어요?
아, 그 좀 씻느라고.
아,
1시까지 오자고 했는데
씻느라고 늦은 거는.
20분 일찍 도착했는데.
아, 그래요? 아유.
좀 안 드신 거예요, 시장님?
아, 이제 주문을 이제 하시는 건가요?
아, 네.
어떤 거 드릴까요?
싼 거, 에콰도르 싼 거.
요거 어떻게 관심 없으신가?
이거요?
예.
이거 해야죠, 해야죠.
<laughs> 아니, 억지가 아니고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벌써 지금 20만 원 가까이 팔렸어요.
팔린 만큼만 하겠습니다.
오! 맛있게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아, 맛있습니다.
어떻게 지내세요?
요즘요? 기부도 하고 2호점도 하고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시간 괜찮으시면 이거 좀 들어주실래요? 예. 이거 뭐예요? 딸기? 우리 깜짝 커피 대표님께서 준비하신 깜짝 커피.
게이샤 품종인가요?
네, 맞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아부게이샤 딸기 향이 되게 좋은 커피예요.
감사히 잘 마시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시고요. 우리 형님, 우리 또 10만 원 기부해주신 형님, 이거 아부게이샤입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커피 뚜벅이 형님, 버기 형님 오셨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버기 형님 또. 오?
아니에요. <laughs> 많지 않습니다.
와, 우리 버기 형님, 버기 형 감사합니다. 편지를 써주셨어요. 대단치 않습니다. 작지만 꼭 필요한 곳에 소중하게 쓰이길. 사람과 사람의 마음이 맞닿기 어려운 시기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 만 18세 지나면 보호 종료되는 청소년들한테 기부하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 또 망원동 이자카야 사장님 성립. 예, 여기 뭐 인사하시죠? 예.
에콰도르. 네, 네, 아이스.
에콰도르 따뜻한 거? 공짜.
공짜.
기부?
아, 기부.
<laughs> 요즘 이자카야 바쁘시던데 어떻게 잘 돼요?
아, 아직은 배고파요.
배고픈 와중에도 와가지고 기부해주신 우리 사장님. 아, 이자카야 성립 음식 기가 막힙니다.
먹고 살려고.
예, 아주 맛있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맛있게 드릴게요.
좋은 취지니까.
예, 감사합니다. 일단은 커피랑 이거 아무거나 하나씩 드셔도 되고 이거는 자유입니다.
화이트 오크 먹어봐도 되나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피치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화이트 오크 하나씩. 아우, 멋진 친구야. 기부하러 왔대. 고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일로 오세요. 아, 어디 가세요, 이 양반아. 네, 우리 또 호커스포커스 이미락 대표님 오셨고요. 평택에서 멀리서 오셨습니다. 예.
에콰도르 한 잔 먹고요. 기부 50만 원 하겠습니다.
야, 우리 또 호커스포커스 대표님 50만 원.
아, 감사합니다. 도덕과 규범 대표님이시고요. 이 엄폴, 호리 형님, 바리스타 K 준우승자.
반나절 웃음 기쁨을 누렸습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아.
아, 전화도 왔어.
라떼아트 챔피언. 아, 그래도 우리 허한진 씨. 예. <laughs> 헌진이 형님, 블루스 기타.
아, 다 되는 거예요, 메뉴가?
싹 돼요.
좋네요. 아, 이런 좋은 행사 하신다고 하셔서 응원하러 왔습니다.
예. 지금 여기
아, 근데 엄폴 형이 가게 와가지고 같이 온 거야. 택시 타고.
아, 같이 오신 거예요?
가게 같이 왔어.
야, 우리 도규 10만 원.
아, 그 얘기하면 어떡해요. 딱 끝났네.
아, 그럼 내가 뭐가 돼 지금? 나
와, 감사합니다, 헌진 형님.
아,
열심히 기타 쳐가지고 번 돈 여기다가 또, 예.
아니 괜찮아요. 저 한 3일만 라면 먹으면 돼.
이렇게 보니까 좋네.
네, 아, 감사합니다. 와주셔가지고.
다음에는 10배, 100배 더 할게. 그래도 좋은 일 하고 좋은 게 사람들 진짜 많아서 좋은 곳에 많은 사람들, 좋은 사람들 모이니까 너무.
그러니까요. 아, 너무 저 행복합니다 지금. 예. 이따가 깜짝으로 라떼 아트 좀 보여주시죠. 라떼 주문하신 분 있으면은 형님이 라떼 아트 해주는 걸로 <laughs> 말씀드려볼게요.
제발 제발 주문해라.
형님이 괜찮으시다면.
알겠어요.
여기 또, 야, 바로 참여하시네요.
언제든지.
감사합니다. 따뜻한 라떼 시키시면은 여기 세계 챔피언, 라떼 아트 세계 챔피언이 해주십니다. 예, 예,
저 라떼.
예. 야, 또 이제 저 오랜만에 저도 보거든요.
저도 오랜만에 하거든요.
아, 그래요? 떨려. <laughs> 혹시 기분이 어때요 지금?
기분 황홀합니다.
야.
우와. 예술이에요. 와, 대박. 진짜 너무 귀엽다.
한 잔 더 있죠?
네. 네? 다음은 뭔가요?
다음은 바리스타라면 평생 해야 하는 로제타. 근데 그냥 로제타 말고 섹시 로제타.
옷을 좀 벗고 하시나요?
그렇죠.
웃통을 까시고
twerking을 하면서 <laughs> 섹시하게.
역시 살아있어. 그죠?
오, 섹시해요.
이야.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야. <laughs> 다르다.
빨리 날아가렴.
아이고.
아니 이런 거 어디서 사요? 너무 탐나.
아, 진짜? 이따 알려드릴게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예. 우리 마케팅 매니저님, 연희님과 방판맨.
아유, 안녕하십니까.
자, 그러면 일단 커피를 드셔야죠. 비싼 거 드세요.
비싼 거 먹을게요.
공짜니까.
공짜란 소문이 있던데.
네, 맞습니다.
아, 근데 나 약간 이거 기획할 때부터 영상을 봤었을 때 좀 뭉클했어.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오신 김에 요즘에 뭐 근황이라든지 고민거리라든지 이런 게 있는지.
많잖아요.
좀 외롭습니다.
네. 소개시켜주고 싶은 분이나 그런 분 없나요?
뭐 알아서 잘하라고 항상.
생각보다 까다로워요.
그래요? 제가 들은 거랑 다른데?
자기를 정말 좋아해주는 사람 만나고 싶어요.
근데 그건 뭐 이해합니다.
내 표정 맞아?
나이대를 좀 더 넓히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한 60, 50년대생까지 한번.
야, 우리 어머니가 55년생이시다.
아, 그럴 수도 있죠.
아, 그럴 수도 있다.
네. 그게 아직 조금 남았거든요.
네네.
괜찮으세요?
빡세긴 하네. 거의 왼손에 핸드 드립 내리면서 오른손에 머신 내리고 있어요.
원래 이분이 로스팅하신 이유가 있거든요. 바리스타 체질이 아니기 때문에. 네. 아무튼 빨리 가보시죠. 이제 마무리. 네. 네. 너무 좋네요 오늘.
이번에 해보시니까 어땠어요?
그냥 원래 보통 기부는 조용히 혼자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어쨌든 수일님께서 좋은 컨텐츠를 같이 해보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했는데, 사실 저는 그냥 커피만 드시는 분들이 많을 줄 알았는데 조금이라도 하시더라고 다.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너무 신기했어요. 그게 취지에 정말 적합하지 않았나 오늘이. 이게 마무리 멘트인데 왜 여러분들이 마무리를 하고 아직 안 끝났는데? 네.
삥타이거님 유튜브 보고 멜버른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보니커피까지 가서 이력서도 막 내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어요. 와, 진짜 진짜.
언제 갔다 오신 거예요?
작년에요. 그래서 1년 채우고 왔어요.
아, 예.
온 지 한 2주 됐어요.
아, 얼마 안 됐네?
네. 그래서 바리스타로 일하고.
바리스타 일하고 싶다고 구직 중이에요. 제가 보증하는 정말 참 일꾼.
여기 지금 사람 구하는 것 같아요.
아니, 저는 임했는데
떨어뜨렸대요. 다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호주에서 이력서 50장인가 100장인가를 뿌렸단 말이에요. 다 떨어지고 다 떨어지고 그랬었는데 거기서 이제 하고 나서 한국에서도 많이 떨어졌어요. 저도 한국에 와서 바리스타 또 일을 해야 되니까 제가 문제가 있었던 거지 어떻게 보면은.
때가 아니었던 걸로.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사람마다 다 또 타이밍이 있는 것 같다. 예. 제 영상 보시고 실제로 멜번을 갔다 오셨다는 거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알렉스한테도 막 스몰 토크하면서 너 삥타이거 알지? 삥타이거 언니 알지? 이러고 완전 안다고 막 완전 한국의 슈퍼스타 바리스타 아니냐고.
알렉스가?
<laughs> 엄청 친하시잖아요, 그쵸?
그죠, 같이 오랫동안 저기 했으니까. 예.
너무 <laughs> 진짜 진짜
슈퍼스타의 얼굴이 빨개지셨어요.
아니, 슈퍼스타 아닙니다. 슈퍼스타 아닙니다. 저는 또 자기 객관화가 잘 되기 때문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기부도 해주시고 카메라도 들어주시고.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 또 우리 수일님 덕분에 너무 신기해요. 가볍게라도 조금이라도 이제 기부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고, 지금 오신 분들 중에서 거의 대부분이 기부를 해주셨거든요.
맞아요.
쉽지 않거든요 이게. 너무 좋았습니다.
3시간 정도 했잖아요, 저희.
네, 3시간 정도.
3시간에 이 정도 매출은 저희 오픈하고부터 또 최고 매출인 것 같아요. 제일 많이 오신 것 같고.
네.
기부 금액을 대충 봤는데 엄청나더라고요. 다 같이 즐긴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여기 와가지고 하나의 약간 커뮤니티가 돼가지고 즐기다가 가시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덕분에 저도 기부에 동참할 수 있게 돼서 감사합니다. 모금된 금액 다 취합해가지고 전부 다 기부하면서 영상 마무리에 인증을 할 테니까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